여러분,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요, 말을 부풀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왜 그런 줄 아세요? 남들에게 좀 재밌게 말하고 싶어서. 예, 그런 경우가 있죠. 남들에게 뭔가 좀 이야기를 전달할 때 그냥 팩트만, 사실만 이대로 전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 무미건조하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양념을 치고 싶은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럴 때 말을 부풀리게 됩니다. 또 여러분, 정확한 팩트를 말하기보다 내 해석을 덧붙여서 그 해석을 붙인 것이 마치 팩트인 것처럼 전달할 때가 있죠. 또 여러분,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하더라도요, 나한테 불리한 내용은 빼고 그리고서 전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. 사람 마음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. 사람 마음이라는 게. 그래서 여러분, 성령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을 비춰주고 계시는 줄 여러분 어, 깨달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지금 우리에게 정직한 말로 정의를 행하라 라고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사실을 왜곡하지 말고, 그리고 의도적으로 속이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투명하게 정직한 말로 정의를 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